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핑크 샴페인금 먼저 보여드릴 건데, 어, 제가 이렇게 요거저거 보다가 핑크 샴페인금이 저기더라고요. 저희 쪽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가더라고요. 저희 이렇게 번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핑크 샴페인금 커팅 아이들, 어, 뿌리 좀 있는 아이들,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 아이씨, 요거 괜히 팠네. 자, 요렇게 뿌리가 어느 정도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커팅 아이들인데 뿌리 있는 아이들만, 음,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금 잘 들었죠? 요렇게 예뻐요. 음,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핑크 샴페인금 네 개 보여드리고, 아니다, 모주 먼저 보여드려야겠네요. 요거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핑크 샴페인금입니다. 자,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거 올리면 한두 개씩은 꼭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따로 연락 주셔서 골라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요렇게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핑크 샴페인 금이에요. 이거 뭐 엑스플런트도 많이 보시고 카페도 많이 보실 텐데, 어우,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유독 저렴하게 드리는 것 같아요. 음, 비교해 보시고, 어, 저희 저렴하게 저희가 번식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 샴페인 금이고요. 상당히 예쁩니다. 요렇게 예뻐요. 음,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렇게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십만 원입니다. 요렇게 예쁩니다. 핑크 샴페인금 커팅입니다. 뿌리 보여드렸죠? 뿌리 어느 정도 있고 요렇게 어, 뿌리 많은데요, 사실. 요렇게 뿌리 완벽할 때 이제, 어, 요것도 이렇게 별꽂이 같은 걸로 이렇게 꼽아갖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음, 잠깐만, 요렇게 꼽아놓고, 어, 이대로 놓으면은 위로 솟음 방지도 하고, 어, 요렇게 잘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백사십일 번 요것도 핑크 샴페인금입니다. 십만 원이고요. 사이즈 더 큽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 아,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자, 요것도 뿌리가, 어, 얘는 뭔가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뿌리가 더 많은가 봐요. 얘도 십만 원입니다. 자, 핑크 샴페인금 예뻐요. 음, 제가 앞에 보여드렸죠? 저렇게 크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핑크 샴페인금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오늘은, 어, 이따 마리아 백금철화인가? 아닌데 마, 마리아 뭐, 뭐였지? 뭐가 있었습니다. 마리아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쪽빛, 요즘 정말 많이들 찾아주시는 쪽빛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백사십일 번 십만 원이고요. 뒤에는 콩 쌩얼, 그리고 꽃눈 쌩얼 달린 철화, 이런 거 어, 평소에 보지 못했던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핑크색으로 물든다 해서 핑크 샴페인금 이렇게 예쁩니다. 십만 원이고요. 구백사십일 번 십만 원입니다. 구백사십일 번 이렇게 예뻐요. 구백사십이 번 얘도 핑크 샴페인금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 어떻게 되냐면 육 점 오 센티미터, 뭐, 그 크기 괜찮은 애들만 골랐어요. 요것도 뿌리가 엄청나요. 하, 엄청 많죠. 아, 근데 뿌리가 날 땐 좀 바글바글 징그러운 느낌도 좀 있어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핑크 샴페인금. 저 별꽂이를 해주면 좋은 게, 어쨌든 요런 작은 아이들은 뿌리 내리면서 이제 위로 좀 솟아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근데 그거를 다 이렇게, 어, 이 집게 같은 걸로 밑에를 이렇게 쑥쑥 해갖고 얘네들이 또 다시 들어가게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해주, 그 많은 양을 하기 어려우니까 별꽂이 해놓으면은 알아서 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별꽂이 하나 해두시면 알아서 잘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 얘도 모양 예쁘고 이제 물 먹으면은 정말 예뻐질 것 같습니다. 아주 쪼글쪼글하네요. 갑자기 확 이렇게 올라오는 게 엄청 예쁜데, 이렇게 예쁩니다. 구백사십삼 번 얘도 십만 원, 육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예쁩니다. 핑크 샴페인 금이고 십만 원입니다. 자, 요거 요 정도 되고, 얘는 뿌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는 뿌리가 앞전 아이보다는 좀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것도 금방 나겠죠? 많지는 않은데 벌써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거 여기서 사실상 뭐 일주일만 더 있으면 난리 나요. 뿌리가 엄청납니다. 구백사십삼 번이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핑크 샴페인금 십만 원이고요. 요렇게 예뻐요. 좀 잘 들었어요. 요렇게 예쁘죠? 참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십만 원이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거는 환연마리아금인데 이거 판매 안 되시 제가 구매합니다. 사만 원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약간 안에 보면은 퀸즈 마리아도 닮았는데 잎이 자라는 게 다릅니다. 요렇게 예뻐요. 진짜 예쁘죠 이거. 환연마리아금. 음, 세인트 루이스도 아니고 어, 잎장이 아주 올곧게 자라고 밑에 층수도 이렇게 좋아요. 환연마리아금 이거 얼른 찜하시는 게 좋을걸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이건 우산다육도 탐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사만 원이고요. 금도 약간 이렇게 핏줄도 들어오고 산반처럼 들어오고 요렇게 예뻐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어, 이게 야간에 찍을 때 핸드폰을 바꾸니까 좋네요. 음, 야간이 아니라 위에가 덮여 있으면 뭐 저희는 야간으로 보는데, 하, 색감이 이렇게 잘 나옵니다. 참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예뻐요. 환연마리아금 사만 원입니다. 아, 금 든 거 보세요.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층수 좋고 너무 예쁘죠 이거. 이거 바로 커팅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요 위로 바로 커팅해서 이거는 판매가 안 되시 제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구백사십사 번 환연마리아금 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요즘 인기 많은 쪽비대보니금. 아, 이거 쪽비대보니금 없어서 판매를 못하고 있어요. 너무 많, 너무 인기가 많아요 지금. 자, 오늘은 저렴하게 올라가는 쪽빛도 있고요. 어? 하나 안 찍고 왔나? 뭘 안 찍고 왔는데? 뭔지 기억이 안 나네. 자, 쪽비대보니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금든 거 보세요. 너무 잘 들었죠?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심지어 사이즈까지 겁나게 좋습니다. 칠 센티미터입니다. 와, 이거 사만 오천 원이에요. 얼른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금도 잘 들었지, 모양도 괜찮지. 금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아, 아주 뿌리도 완벽한 것 같고 흔들리지도 않아요 거의. 요렇게 좋습니다. 구백사십육 번 사만 오천 원 쪽비대보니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좋은 아이 사만 오천 원입니다. <clears throat> 상당히 좋아요. 좋습니다. 다음은 사, 구백사십칠 번 쪽비대보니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이것도 겁나 좋습니다. 금든 거 보세요. 너무 잘 들었어요. 예쁘죠? 상당히 예쁩니다. 구백사십칠 번 요렇게 좋아요. 쪽비대보니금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너무 멋있어요. 이, 이 입장이 쪽빛은 쪽빛이 이 입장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입장이 동글동글 하잖아요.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동글동글한 맛이 있는데 거기에 또 금도 되게 화려하게 은근 들어요. 근데 또 두껍지도 않고 엄청 얇게 이렇게 약간 제가 볼 때는 막 개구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개구리 다리 같은, 개구리 입 같은 거, 그런 거, 개구리 입 맞아. 그런 것처럼 요렇게 생긴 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음. 볼 때마다 개구리 생각나요. 개구리 입. 쪽비대보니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두 개. 요거는 <clears throat> 자리는 완벽하게 잡힌 것 같은데 아니네. 자리가, 아, 이제 자리 잡고 있는 아이네요. 뿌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뿌리 상당한데요? 자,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쪽비데보니금 삼만 원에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요거는 지금 쪼글쪼글해요. 이제 물 먹기 시작한 애 같은데, 요런 거 죽는 거 아니고 이제 성장 가능성이 충분한 아이니까 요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에서는 이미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안에는 물 먹었네. 이게 겉에 잎까지 물이 다 안 닿아서 그래요. 안에는 물 다 먹었어요. 자, 요렇게 삼만 원입니다. 요것도 똑같이 얘네처럼 잘 클 거고요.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괜찮은 아이네요. 사이즈, 전체 사이즈 보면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는 돼 보이는데 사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요렇게 안에는 또 엄청 예뻐요. 색감도 좋고 안에 물 먹었네요. 어, 근데 요것도 이제 더 물 먹기 시작하고 통통해지면 진짜 예쁩니다. 쪽비데보니금 원체 잎이 얇아가지고 물, 물이 없을 때는 이렇게 쪼글쪼글 할 때는 요런 느낌이에요. 요것도 어, 물 먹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예뻐집니다. 얘네처럼 반들반들하잖아요. 얘네 막 반짝반짝거려요. 이렇게, 음, 키우시면 됩니다. 구백사십팔 번 삼만 원이고요. 구백사십오 번 축복이금 이 두입니다. 자, 요것도 괜찮아요. 사 센티미터 요렇게 재면은 한 사 센티미터 요렇게 예뻐요. 행복이랑은 다른, 어, 요거는 녹, 금 조금 들어있고, 요거는 금이 잘 들었죠. 요런 축복이도 있으니까 요것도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구백사십오 번이고 삼만 오천 원이고 요렇게 예쁩니다. 음, 너무 잘 들었어요. 행복이랑은 다른. 자, 요런 아이 구백사십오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구백사십구 번 행복이금 철화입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철화 모양이 되게 예쁘네요. 여기 돌 이 조금 꼈는데 이건 나중에 빼주는 걸로 하고, 금 너무 잘 들었죠. 행복이금 철화 필요하신 분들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이금 철화 엄청 예뻐요. 금도 잘 들었고, 행복이금은 펄감이 엄청나죠. 금매력에 키우는 건데 정말 예쁩니다. 삼만 오천 원이고요. 상당히 반짝반짝 이러면서 되게 예쁩니다. 진짜 예쁘죠. 삼만 오천 원입니다. 구백사십구 번 삼만 오천 원. 무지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구백오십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행복이금 철화고요. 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예뻐요.
이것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철화 엮임 보세요. 너무 좋죠. 금도 잘 들었고 상당히 괜찮은 아이고요. 펄감 좋고 이렇게 예쁩니다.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행복이금 철화도 상당히 예쁘고, 요 행복이금 쌩얼 삼만 원입니다. 요건 좀 작아서 삼만 원에 드릴게요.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럼 요렇게 잘 들었어요. 예쁘죠? 진짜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만 원, 아, 삼만 원이고요. 삼만 원에 한번 저렴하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이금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나중에 잎도 통통해지면서 동글동글해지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아요. 다음은 구백오십이 번 행복이금 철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얘도 사 점 오 센티미터. 어, 철화 느낌 엄청 좋아요. 여기는 약간 쌩 아니네. 요렇게 하나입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금 너무 잘 들어. 예쁘죠? 진짜 잘 들었어요. 와, 너무 좋아요. 요런 아이. 아, 사이즈 귀여우면서 작은 아이들 키워보실 분들 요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백오십삼 번. 요거는 콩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십삼만 원이고요. 자, 요거는 정말 개체수가 너무 없어서 가격이 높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십만 원이, 아니, 십 센티미터고요. 이거 보면은 금 요렇게 잘 들었어요. 완전 복륜이죠. 완전 복륜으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는데 여기 하나, 그리고 요 안에 두 번째 잎. 얘네들은 녹이 이렇게 자연스레 자라긴 해요. 근데 이게 나중에 다 금으로 덮여요. 후발로 다 나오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저희 있는 콩이 거진 다, 어, 그냥 금이었거든요. 그냥 이 녹도 섞여 있는 금이었는데 이렇게 다 완벽하게 나더라고요. 특이하게 콩이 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거 반복하는 것 같아요. 원래 콩 자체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아이처럼, 어, 거의 완벽하게 이렇게 생긴 애는 저희 매장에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아마 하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예쁜 아이. 진짜 금 색깔 여기 보이시나요? 이 금 색감? 약간, 약간 베이지색 빛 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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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느낌. 이거 되게 이쁩니다. 구백오십삼 번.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은 조금 있지만, 어, 요렇게 많이 없는 종, 종자 키워보실 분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십삼만 원입니다. 다음은 구백오십사 번 꽃눈. 음, 이거 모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모양이 너무 정갈하게 생겨서 사만 원에 저렴하게 드릴 건데 사이즈가 칠 점 오, 칠 센티미터. 와, 이제 보세요. <clears throat> 이게 사만 원입니다. 금 너무 잘 들었죠. 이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수도 좋고 커팅하기도 좋고 모양도 예쁘고 너무 완벽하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꽃눈입니다.
자, 그 다음은 대망의 꽃눈. 자, 이거 십오만 원이거든요. 꽃눈인데 꽃눈 쌩얼은 심지어 콩 쌩얼보다도 더 없어요. 진짜 없는데 구 센티미터 사이즈 정말 큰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 금 너무 잘 들었죠. 완벽한 꽃눈 쌩얼입니다. 요렇게 들어있고 여기에 같이 있는 아이가 와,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꽃눈 쌩얼은 거의 보기 힘든데 콩 쌩얼도 몇 개 있었지만 거진 다 판매되고 많이 없고, 꽃눈은 거의 저는 판매는 요번이 처음이에요. 꽃눈 쌩얼은. 이렇게 플러스 철화 이렇게 큰 아이, 꽃눈 철화 여기 칠 센티미터 넘는 아이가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멋있게 자란 아이, 삐죽삐죽하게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녹없이 너무 잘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구백오십오 번 십오만 원이고 이 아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이 좀 높은 점은 있는데 그만큼 만족감을 줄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구백오십오 번 <clears throat> 십오만 원이고요. 구백오십육 번 오늘의 마지막 콩. 콩인데 얘가 진짜 생긴 거는 콩 중에서 최고예요. 팔 점 오 센티미터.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완벽한 콩 키워보실 분들 그냥, 그냥 콩 자체 음, 이렇게 금 잘 들고 모양도 예쁘고 금도 대박이고 철화느낌 좋고 그냥 요거는 이대로 그냥 쭉쭉 키워보세요. 저는 이거 커팅 안 할 것 같습니다. 커팅하기에 너무 좋은 건 맞는데 굳이 커팅을 할까요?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요렇게 예쁜 아이 있으면은 저는 그냥 키울 것 같습니다. 구백오십육 번 칠만 원이고요. 자, 소개해드린 아이는 다 끝났고요. 판매는 여기 보면 은지 마리아가 이렇게 특이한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입장도 넓게 나오고 완전 마리아가 이렇게 예쁩니다. 특이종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예쁜 아이들 많죠? 어, 계속해서 또 예쁜 아이들 발굴하면 보여드릴 거고, 요거 특이합니다. 요건 비매품. 자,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어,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콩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앞에 아이들도 정말 좋죠. 핑크니 뭐니, 어, 백금이니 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예쁜 아이들 보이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부자재 영상입니다. 자, 루츠, 어, 이건 뿌리 활착제고요. 제가 산야초 때문에 다시 찍습니다. 루츠 이거 만 삼천 원이고요. 뿌리 활착제입니다. 어, 모든 영양제나 뭐 이런 액상으로 된 거는 대부분 다 저기예요. 그 사용하는데 뭐 영양 성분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는데 주로 어떤 역할을 하냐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뿌리 활착, 뿌리 활착을 잘 하면서 어, 이 영양을 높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캔마그 칼슘제, 이거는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오백 밀리리터가 있는데 아무래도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 조금 더 좀 많이 싸요. 어, 이백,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어, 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자, 오백 밀리리터짜리 요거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 똑같은 성분인데 미리수가 다른데, 요거는 칼슘 영양제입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칼슘 영양제니까 만약에 뭐, 음, 칼슘 영양이 좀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콘티 삼육오 일 년에 한 번만 뿌려주면은, 어, 일 년간 지효가 간다는 그 영양제인데, 이건 알영양제예요. 어, 요것도 괜찮으니까 써보셔도 되고, 알영양제도 상당히 괜찮아요. 흙에다 섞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로 갈아서 주거나, 어, 과용량을 주시면 안 됩니다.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팜월드, 이거는 살균 살충, 살균 역할을 하는데, 어, 요것도 어느 정도 당연히 어, 영양 성분은 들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팜월드 만 팔천 원이고요. 이거 만 팔천 원. 아, 그리고 콘티 이거 육천 원이었어요. 육천 원. 요거 육천 원, 만 팔천 원. 그리고 커팅칼, 요거는 굵은 커팅칼인데 요 앞에를 다 갈아드려요. 저희가 직접 다 갈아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철화 굵은 거 딸 때나 뭐 그, 큰 거 딸 때 이걸로 따면 상당히 편합니다. 얘는 두꺼워요. 이걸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나? 자, 꺼내서 보여드리면, 아이고. 자, 요거는 굵은 커팅칼입니다. 손가락 마디만큼 굵어요. 엄청 굵은 거니까 요걸로 푹푹, 어, 하면 되고, 그리고 일반 커팅칼, 저희가 이것도 갈아 드리는데 하나는 위에는 얇고 밑에는 두껍습니다. 어, 요만큼 두껍지는 않고요. 어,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요것도 앞뒤로, 어, 다용도로 쓰실 수 있고, 전에 쓰던 커팅칼보다 훨씬 얇고 날카롭고 좋기 때문에 제가 또 정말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원체 얇기 때문에 상처도 덜 나고요. 요런 아이, 요런 거 필요하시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게, 저희가 쓰는 주로 쓰는 삼십 센티미터 집게인데 지금 재고가 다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어, 새로 시켰는데 요거, 음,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것도 다 만 팔천 원이에요. 커팅칼도 만 팔천 원, 요 커팅칼도 만 팔천 원, 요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삼십 센티미터, 이거는, 어, 분갈이 하시거나 뭐 많은 다육이를 어, 뽑았다 심었다 하실 때 좋아요. 어, 저희는 긴 거를 하면은 좀 아구가 덜 아파서 이걸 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집게, 이거는 다 아시죠? 어, 저희는 뒤에 주걱, 이렇게 주걱형으로 밖에 없어요. 이렇게. 어, 요거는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일제 집게입니다. 자, 요것도 상당히 많이 쓰시는 거니까, 짧은 거는 저희는 잎 많이 뗄 때, 잎 뗄 때, 그 하엽 뗄 때 많이 쓰고요. 아니면 심을 때, 간단하게 심을 때 이걸로 하기도 해요. 요렇게. 어, 요걸로 쓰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름표, 이름표는 삼천 원. 흰색 있고요, 분홍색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있습니다. 요렇게, 어, 개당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삼천 원. 집게도 다 만 팔천 원. 아이고, 요거, 요거 별꽂이 이름표인데 이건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이거는, 어, 애기들, 어, 막 뭐 번식된 애기들 이런 거 심을 때 상당히 많이 유용하게 쓰이죠. 요거 쓰고요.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어, 다이소랑 같은 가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뽁뽁이, 뽁뽁이인데 요거 뽁뽁이는 작은 뽁뽁이가 있고 큰 뽁뽁이가 있는데 저희는 큰 겁니다. 큰 거를 쓰는 이유가 큰 거를 쓰면은 소나기가 덜 아파요. 요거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메네델, 아 이거 메네델도 팔천 원. 요거는 광합성 영양제인데 광합성 시켜주면서 영양 활착을 하는데 백이 많은 아이를 녹이 나올, 나오는 걸 도와주기도 한다고 하죠. 질소 성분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는 깔망, 깔망도 많이 쓰시죠. 에이포 용지보다 좀 큰 사이즈, 요렇게 큰 사이즈. 어, 요게 오백 원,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 어, 뭐 삽목판에다가 아이를 심거나 이러실 때도 쓰고, 어, 요거 쓸 때 많죠. 분 밑에다가도 하고. 다음은 큰 이름표, 큰 이름표는 오천 원. 요거 뭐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열다섯 개? 어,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요거, 음, 밭 표시할 때 많이 쓰더라고요. 요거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그리고 깍지싹, 깍지약인데 오백 밀리리터예요. 오백 밀리리터. 요거 오백 밀리리터인데 요것도 가격이 육천 원. 어, 요거는 전처럼 앰플 안 들어있는데 이게 효능이 더 좋은가 봐요. 요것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깍지, 이놈의 깍지, 깍지 죽이는 데 쓰는 깍지싹입니다. 깍지싹. 친환경 식물 보호제입니다. 친환경이라서 몸에, 어, 많은 무리가 안 갑니다. 요것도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분으로 갈게요. 분. 분을 보여드려야겠다. 분은 분 전에, 어, 먼저 난석, 난석 삼천 원. 큰 봉지예요. 난석 삼천 원. 큰 봉지입니다. 이 봉지 이렇게 큰 거. 그리고 난석 소립, 아 중립, 이건 중립입니다. 이것도 큰 봉지. 어, 이거 다이소 그, 어, 지퍼백 대자. 어, 이 난석 중자랑 대자는 이 큰 봉지에 갑니다. 그리고 이거 훈탄, 겨 태운 건가? 뭐 그걸로 알고 있어요. 훈탄 이거 천 원. 이건 자, 다이소 작은 봉, 아니 중간 봉지? 어, 중간 봉지인가? 작은 봉지인가? 뭐 그, 아, 작은 봉지인가 보다. 그거 훈탄입니다. 훈탄. 그리고 펄라이트 이거 많이 쓰시죠? 흰 색깔 펄라이트 천 원. 이건 다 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산야초, 이거는 로얄 샤-, 산야초 소분해 놓은 건데 이게 삼천 원이 아니라, 아, 이천 원이 아니라 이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이제 가격이 올랐어요. 산야초 삼천 원입니다. 이거 삼천 원. 산야초 삼천 원. 꼭 소리 들으셔야 돼요. 삼천 원이고요. 이거 녹소토 이천 원. 녹소토는 이천 원. 그 다음에 요거 난석, 아 난석이래. 마사, 마사 소립, 요거는 이천 원. 이것도 다이소 작은 봉지로 들어가요. 지퍼백. 이거 나사, 마사 중립, 이거는 어 저기 바닥에다 많이 깔죠. 이거는 그 분 위에다가 많이 깔고, 요렇게 요것도 이천 원. 마사 다 이천 원이고요. 에스라이트, 이거는 중, 에스라이트 미디움 사이즈, 이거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뭐야?
아, 난석 소립, 난석 중립 대립은 어, 큰 봉지에 삼천 원씩인데 이거는 작은 봉지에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쓰셔도 되고, 질석, 질석도 아주 조금씩 쓰는 건데 천 원, 천 원이고요. 상토, 일반적인 상토, 바이오 상토 저희 천 원. 그 다음에는 없다. 어, 요렇게. 그리고 분, 분은 십 센티미터짜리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짜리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검정 색깔 천 원, 십팔 센티미터짜리 천육백 원이고요. 어, 요렇게 되게 많이 쓰셔요. 어, 요렇게 큰 거 요렇게 쓰시고, 이십삼 센티미터 제일 큰 거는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입니다. 어, 다시 육백 원, 팔백 원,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천육백 원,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 제가 이 영상을 빨리 찍는 게 요게 용량이 많이 차지해서 매번 넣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편집할 때마다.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천 원입니다. 녹분입니다. 녹분. 녹분 요거 이천 원. 아, 요거는 재고가 없다. 이건 안 되고, 오 호부터 오 호 십칠 센티미터 이천사백 원. 이건 재고가 많이 있어요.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십구 센티미터 이거 육 호, 육 호 십구 센티미터짜리 삼천사백 원입니다. 칠 호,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녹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삽목판, 삽목판이에요. 이거 뚫린 거. 어, 지금 저면관수는 판매를 안 해가지고. 자, 요거 삼천 원입니다. 삽목판 삼천 원. 삼천 원입니다. 큰 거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 미니 삽목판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천오백 원이에요. 둘 다 천오백 원이고요. 요건 뚫린 건데 안 뚫린 것도 있어요. 다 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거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혹시나, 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 알려드리고, 그리고 영양제나 이런 거 용, 용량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팜월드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일 리터에 이 밀리리터, 이 리터에 사 밀리리터 이렇게 쓰시면 되고, 루츠 일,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이거 캡처하셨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리터에 이 밀리리터, 오 리터에 오 밀리리터, 그 다음에 메네델, 메네델도 일 리터에 오 밀리리터, 이 리터에 십 밀리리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캔마그, 캔마그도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이 리터에 이 밀리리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베로나, 베로나는 이제 안 쓰니까. 자, 요렇게, 어, 캡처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